알투스 English 컨셉 유형독해 섹션 일 만점 대비 유형 Mid Test 들어갑니다. 일 번 지문입니다. 인문학자가 특정 과학 분야의 기본적 지식을 갖출 필요성이 있음. Quite often, 종종 the estrangement between science and the humanities. 거리감인데요. 뭐 사이에? 과학과 인문학 사이의 거리감이 is assigned to the failure of scientists. 과학자의 실패의 탓으로 여겨진다는 얘기입니다. Assign A to B 여겨진다는 얘기예요. 뭐 과학자가 뭐 하는 걸 실패한다고요? To appreciate. 여기 appreciate는 밑에 있는 understand하고 같은 의미입니다. 과학자들이 이해를 하지 못해요. The human element. 인간적인 요소를 이해하지 못해요. 실패했으니까요. As they go about their research. 그들이, 과학자들이 연구를 진행하면서. Yet, 하지만 not all of the blame. 모든 모든 비난이 should be shouldered. not이 있으니까요. 부과되어서는, 여기 assigned 같은 의미입니다. 짊어지게 되다니까요. 부과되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비난이 과학자에 의해서 짊어져서는 안 돼요. A fundamental knowledge of certain findings of science. 과학의 발견, 특정한 발견 지식, 과학적 지식. 근데 기본적인 fundamental. 여기 원래는 나중에 짚어드리겠지만 rudiment, rudimentary 같은 원래 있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근데 그게 tone down, 쉬운 단어 fundamental로 나온 거예요. 나중에 어휘할 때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Estrangement 이런 것도 그러면은 나중에 학교에서는 조금 더 쉬운 걸로 다운시켜서 어휘를 바꿔낼 수도 있죠. 기본적인 지식, 특히 뭐와 관련된 evolutionary biology, 진화생물학, behavioral science, 행동과학, human development, 인간 개발, 인간 발달, and physical anthropology, 인류학인데 과학적 인류학, 물리, 물리적 인류학이니까 과학 인류학 is indispensable. 피할 수 없죠. 이게 뭐가 fundamental knowledge니까 is예요. 피할 수 없습니다. For most work in humanities. 인문학에 있는 대부분의 작업, 일에, 일에서 피할 수 없어요. 반드시 필요해요. 이거에 인문학에 반드시 필요해요. Necessary and inseparable. Unavoidable. 이런 겁니다. 하지만 yet too many humanists, 너무나 많은 과, 인문학자들이 have failed to acquire such knowledge. 그와 같은 지식을 습득하는 걸 acquire 하는데 실패합니다. 그리고 display, 여기 표시합니다. 여기에 걸리는 거예요. display 잘 모르고 잘 과학적 지식을 습득하지 못하고 표시하게 됩니다. 드러내요. An embarrassing ignorance of these subjects in their writings. 그들의 글에, 인문학이겠죠. 그들 인문학자들의 글에 그러한 주제들, 아까 여기 evolutionary biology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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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주제들에 관한 무지를 무지를 display, 드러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무지는 embarrassing, 당혹스러운 기본적인 사항을 모르는 무지이기 때문에 embarrassing 한다는 얘기죠. Many, 많은 인문학자들이 excuse their poor understanding of science. 변명합니다. 그들의 poor, 아, poor한 understanding, 낮은 이해, 과학에 대한 낮은 이해를, 가난한 이해니까요. 어떤 진술을 가지고 with the statement I have no ability in mathematics. 아, 저는 수, 저는 수학을 수학에 재능이 없어요. 수학적 능력이 없어요. 실제로 actually, in fact입니다. Actually, factually, there is little mathematics in those parts of biology. Biology의 그 분야에서 수학은 거의 나오지 않아요. 거의 없습니다. Which humanities should most familiarize themselves. 인문학자들이 인문학자 스스로 익숙하게 해야 되죠. 뭐에 뭐에 익숙하게 해야 된다고요? Those parts of biology. 아니면 biology 해도 되고요. 아니면 biology의 그 분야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될 때 여기 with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죠. 인문학자들 should most familiar, familiarize 그들 스스로를 익숙하게 해요. Familiarize A 그 다음에 with B 이러한 이러한 생물학의 생물학 분야에, 그러니까 인간이 인문학자들이 스스로 익숙해져야 할 과학 분야에 수학은 거의 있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An understanding of human biology. 인간 생물학의 이해는 should be a necessary and inseparable component of studies in the humanities. 인문학의 연구의 necessary한 component고 inseparable, 분리할 수 없는, 같은 말이죠. 분리할 수 없으니까 반드시 필요한 component, 요소가 돼야 합니다. Should be, 돼야 합니다. 과학적 인간 생물학의 이해, 기본적인 인간 생물학에 대한 이해가 인문학에 반드시 필요, 반드시 필요합니다. 필요해요. 이렇게 주장하는 글이죠. 깨끗하게 해서 어휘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초반에 설명드린 것처럼 estrangement, 거리감, 그 다음에 fundamental, 기본적인, indispensable, 아까 inseparable, necessary하고 동의어입니다. 이것 세 개에 관한 어휘를 조금 확장시키고 지나가겠습니다. Estrangement는 distance, 거리감이니까요. 말 그대로 distance, 거리 하면 됩니다. 과학과 인문학 사이의 거리. Alienation, 소외됨입니다. Isolation, 소외. 이거는 말 그대로 소외고요. 그러니까 이게 동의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fundamental입니다. Fundamental, 기본적인, 그 basic, 그 다음에 elementary, 그 다음에 여기에 아까 제가 나중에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원본에는 rudimentary가 나왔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반의어는, 기본의 반의어는 advanced, 발달된, 기본이 아니라 진, 그러니까 그 고도의, 고도의 지식, 고도의 지식이 지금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Fundamental, essential, basic, rudimentary 이런 가장 기본적인, introductory 이런 가장 기본적인 지식이 필요한데 그것조차 모른다고 지금 비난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은 indispensable, 그 다음에 necessary, inseparable 이게 다 세 개 다 지금 이게 이게 같은 의미인데 essential, crucial, vital, unavoidable, 피할 수 없는, inevitable. 그래서 사실은 조금 더 확률은 높은 건 얘네들이 더 의미상으로는 물론 여기 아까 요것도 중요하지만 요게 아까 이런 단어들하고 워낙 잘 바뀌어서 쓸 수 있는 단어니까 여기에 조금 더 중요, 요거는 그냥 내용을 하, 내용을 하시면 중요한, 핵심적인, 기본적인 이런 뜻으로 되니까요. unavoidable, inevitable 알아놓고가 주십시오. 그럼 어법은 어법은 다섯 군데를 한번 짚어봤습니다. Is assigned 아까 부과돼요. 부과되는 거니까 failure 과학자의 실패의 탓으로 여겨진다니까 수동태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is는 설명해 드렸듯이 맨 앞으로 가서 fundamental knowledge knowledge에 맞춰야 되는 겁니다. 여기 s도 아니고요. 옆에 있는 쭉 여러 가지 있는 것들 아니고 finding에서 마지막 멈추시면 안 됩니다. knowledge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display는 아까 여기에 걸리는 겁니다. 너무 많은 인문학자들이 실패해요. have failed. 그리고 드러내요. 뭐를? 무지를 드러내옵니다. 근데 이게 왜 헷갈리냐면 이게 가장 헷갈리는 건데 여기 to가 나왔기 때문에 혹시 이 to에서 to부정사가 생략된 게 아닌가 해서 to를 붙여놓으면 맞아 보입니다. 근데 인문학자들이 내용상으로 보면 embarrassing ignorance를 display 하는 걸 실패해왔다. 그럼 display하지 않았다는 의미니까 내용상 완전히 틀립니다. to를 붙여버리면. 그럼 여기 ed, ed로 해도 그럴듯하게 속으실 수 있고요. Have failed, have displayed. 아, ed는 가능하겠네요. ed는 오히려 가능합니다. ed는. 근데 to가 왜 지속적으로 have displayed 해왔다 하면 문제는 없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실패해서 display 한다. 지금 이런 의미로 그러니까 to가 붙으면 안 됩니다. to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little, 부정의 의미가 들어가야 되겠죠. 거의 없음. 그러니까 여기 mathematics s가 있다고 갑자기 셀 수 있는 few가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이거 지금 mathematics 그냥 수, 학, 학문에 들어가는 s예요. 복수의 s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셀 수 있는 게 들어가지 않아요. little이 어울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them, them이라고 하면 헷갈려요. 헷갈립니다. 어법이 쉬운 어법인데 사실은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특히 마지막 요 뒤에 세 가지 이 부분은 조심해 주십시오. with which까지도 한 번 더 주의해 주시고요. familiar themselves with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 표현이니까요. 자, 그럼 순서는 워낙 연결사가 yet, yet, 연결사가 yet은 워낙 강한 연결사니까 반대되는 부분을 정확하게 찾으면 되는 거고 actually 실제로니까 여기도 이것도 연결사, 연결부사입니다. 연결부사니까 순서, 그 다음에 삽입은 저는 이 부분을 이 부분을 맨 위로 빼는 거 yet too many 이 부분을 골랐고요. 다른 부분도 뭐 내고자 하면 낼 수 있죠. 빈칸은 그 다음에 여기 부분 부정 나오는 표현, 부분 부정 나오는 표현 과학자에 의해서 모두 그 비난이 짊어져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인문학자들이 드러내는 건 뭐라고요? 무지를 드러낸다고요. 무지, 무지. 그 다음에 게다가 embarrassing ignorance입니다. 당혹스러운 무지예요. 왜? 아까 advanced knowledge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fundamental knowledge조차 없으니까 지금 embarrassing ignorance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이제 fundamental, rudimentary 이거 했을 때 제가 알려드렸듯이 이거의 원본을 찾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구글링 하시면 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저는 첫 번째 부분, 이 부분 정도를 저는 카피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직접 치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구글 홈페이지를 띄우시고 여기에 갖다 붙이시고 검색하십니다. 그러면 딱 보시면 여기 벌써 첫 번째 부분에 quite often the estrangement between science and humanities is assigned 이렇게 되면 누르시면 여기 친절하게도 노란색 부분으로 제가 했던 검색했던 부분이 지금 여기 quite often the estrangement between science and humanity is assigned to the failure of scientists 똑같이 나옵니다. 읽어보시면 저 조금 더 작게 해볼까요? 아마 아마도 어, 여기 이 정도 이 정도까지 나와서 일부분이 조금 잘렸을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원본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not all the rudimentary knowledge, 아까 이 부분 보이시죠? 아까 여기 rudimentary, rudimentary knowledge of certain findings of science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is indispensable, rudimentary인데 아까 여기를 fundamental로 아까 바꿨었죠. 그러니까 이런 걸 어떤 학교들, 일부 학교들에서는 원래 있는 단어로 치환해서 낼 수도 있겠죠. fundamental. 다른 어휘 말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찾아볼 수도 있고 여기에 있는 뒷부분을 추가해서 낼 수도 있고요. 이게 혹시 여러분들이 그 해당 지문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끝나신 다음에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실 수 있는 게 그 다음에 하실 수 있는 게 이와 같은 구글링을 통한 원본 검색을 통해서 추가적인 extra study가 가능하십니다. 그게 특별하게 어렵지 않습니다. 공부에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